정치일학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조국 장관이 조그만한 의혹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 이정도님 감사합니다. 정의로운 행동에 경의를 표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조국 장관이 진짜 조그만한 의혹이 사실로 밝혀져도 우리는 무조건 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검찰 개혁을 위해서. 적임자가 조국 장관뿐이 없습니다. 알았죠, 여러분? 입진보들이 그래요. 왜 조국 장관 말고 없냐? 그렇게 인물이 없냐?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법무부 장관을 전부 다 보면 역대 법무부 장관이 65대까지가 사법부 출신, 검찰 출신의 법무부 장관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면 그쪽 세계에서는 우리나라가 되게 작아요, 여러분. 전부 다 사법연수 동기부터 시작해서 검찰 생활에서 하면 이제 선후배 관계가 되고요. 사법부의 판사 생활도 선후배의 관계가 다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검찰 개혁을 한다고? 사법 개혁을 한다고요? 못하죠. 다 친분이 있고 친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법무부 장관으로 됐을 때, 예, 장민님 말씀대로 그 나물에, 예, 그 밥에 그 나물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비검찰 출신, 예, 비사법고시 출신, 교수 출신의 우리, 네, 아유, 감사합니다. 코코님 항상 응원합니다. 저희가 힘 보탭니다. 감사합니다. 이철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국 장관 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요. 저 말고도 뭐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익 집단들의 편에 서서 말하는 진보들, 예, 이 진보, 입진보들, 예? 어떻게 합니까? 자유한국당과 똑같다 말을 합니다. 입진보들이 민주당을 갈라치게 하는 거예요. 민주당, 예? 민주당 따로, 어? 자유한국당도 똑같다. 자유한국당도 배제하고. 그렇다면 이 중도층이 아무도 지지를 못하게 돼요. 중도층이 지금 뻥 떴습니다. 예. 지금 저울이 이렇게 있으면 자유한국당, 예, 민주당 이렇게 있으면요. 가운데 이거 중도 중립적인 사람들, 중도층들이 이제는 새로운 당을, 새로운 합리적인 보수 아니면 합리적인 진보, 이런 새로운 당이 만들어지기를 원한다는 이렇게 방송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 중립적인 방송, 중립적인 중도층 사람들이 지금 JTBC나 모든 언론을 접하면요, 자유한국당은 이미 친박당이었기 때문에 지지를 안 하지만 민주당도 똑같다는 프레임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중도층의 40%가 예, 새로운 당을 갈망할 거라는 생각에 언론들이 이렇게 예, 우혹적인 걸 우혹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렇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공화당, 예, 그리고 자유한국당 이쪽으로 예, 안전 구구들 세력을 빼고, 그리고 예, 정의당하고 민주당 세력을 빼서 남아있는 중도층을 예, 결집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우혹적인 게 조국 의혹 사태는 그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그쪽은 이미 방송, 예, 조선일보에서도 예, 도로 친박당이란 말을 많이 해요. 그렇게 밀어주지 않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지금 그래서 올해 지난 8월 달에 이런 말도 많았죠. 친박당이 새로 당이 나온다. 친박당이 따로 만들어서 나온다. 자유한국당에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하고 합쳐진다는 말도 있었고, 예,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았고, 최근에 나경원이 시도하는 것은 뭡니까? 보수 대통합입니다. 하지만 이 언론들, 기득권들, 이익 세력들은 이미 자유한국당의 미래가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자유한국당은 모든 의원들이 예, 그 친박, 예, 친박근혜 성향의 의원들이 빠져줘야만 가능할 수 있겠지만 빠져주지 않잖아요. 친박당이 예, 지금 자유한국당을 예, 리더를 해나가고 있는 거 확실해요. 그래서 언론에서도 보수 대통합은 예, 힘들 거라 봅니다. 오히려 이제 예전에 국민의당 예, 총선 때 밀어줬던 것처럼 언론들은 예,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지금 바미당 그리고 친이계 예, 이런 쪽, 그리고 국민의 당에서 예, 지금은 민평당이죠. 거기에서 아이고 라센님 감사합니다. 슈퍼맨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조국수호 검찰개혁 공수처 설치를 위해 열심히 방송하시는 정치일랑님 늘 응원하고 발전 기원해요. 감사합니다. 많이 발전하고 있죠? <laughs> 제가 좀 많이 발로 많이 뛰어다녔습니다. 최근에는. 예. 최근에는 발로 많이 뛰어다니고 일요일날 제 본업을 쉬면서 예, 제가 연속 2주 지금 집회 현장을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제가 홍보도 하고요. 예, 그리고 좀 많이 우리 깨어있는 시민들이 이만큼 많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본업을 쉬면서 예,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제 영상에 보시면서 댓글들을 보면서 예, 좀 뿌듯해요. 예, 댓글을 보면서 아, 우리 정치랑이 영상 때문에 정말로 많이 오셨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라는 댓글도 있었고, 아, 이런 영상은 진짜 모든 국민이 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댓글도 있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200만 명이 오셨구나라고 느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 언론에서는 50만 명 왔다, 150만 명 왔다, 뭐 5만 명 왔다라는 블로그나 이런 보수 유튜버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확실한 것은 여러분, 어마무시하게 왔다. <laughs> 예, 어마무시하게 왔다. 저도 이게 솔직히 200만 명일 수도 있고, 근데 그 이상으로 느낍니다. 예. 제가 뭐 이제 영상에다 400만 명이라고 말한 것은 어차피 제가 느낀 거고요. 그런 느낌이다. 정말 많이 왔다는 거고, 200만 명이 주최 측, 예, 추정 인원이, 예, 추산 인원이라고인가요? 그 정도가 확실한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 주최 측에서는, 예, 이렇게 봉사하는 사람들이 인원을 파악하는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 확실히 정확하진 않겠죠. 왔다 가고 왔다 가고, 그리고 지하철에 밀려서 못 왔다가 간 사람들도 있다고 얘기 들었고요. 그렇죠? 또 1시간 1부 끝나고 집에 간 사람이 있고, 1부 끝나고 또 보러 현장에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사진으로 봤을 때 이 현장에 있는 사람들, 그걸로 이제 뭐죠? 평당 뭐 3명, 4명 이렇게 잡아가지고 키로수를 정한 다음에, 예, 그 거리에 가로, 세로의 길을 잰 다음에 뭐 쟀다 울더라고요. 예, 블로그로 보니까. 그래서 5만 명 왔다, 뭐 이런 말도 있고, 어떤 분들은 많이 해야 100만 명이다 이런 분들도 있고. 그런데 확실한 것은요, 그 사진을 봤을 때 전체 사진이 아니에요. 우리가 길 하나 쫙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예? 그 길 하나를 봤을 때, 야, 어마무시하다, 진짜 많다 했는데 막상 보니까 뭐 100만 명도 안 되는데 왜 200만 명이라고 뻥튀기 하냐. 여러분, 그 사진이 보여지는 것보다, 예, 그 교대역에서 꺾이는 데가 있습니다. 서초 사거리에서 꺾이는데 교대역에서 서초역까지의 사람 수가 더 많다는 거예요. 예? 블로그로 예, 자신이 이렇게 계산을 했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고작 뭐 많아야 50만 명이다 뭐 이런 블로그도 있고, 보수 유튜버들은 뭐 계산을 다 해가지고 사람 이제 우리 쪽을 잘라요. 잘라가지고 5만 명밖에 안 왔다, 무슨 200만 명이냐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예, 보수 유튜버도 있는데, 확실한 것은 여러분, 네, 어마무시하게 왔다. 200만 명이 맞다. 그 이상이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